아, 여기 있다. 자, 제가 이제 그 특전 상품으로 그 유니폼도 하나 더 받았거든요. 그거는 일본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기 때문에 제가 메일이 따로 왔어요. 그래서 메일에 코드가 왔는데 그 코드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이상한 소포, 이렇게 시리얼 코드로 받는다. 이렇게 작성. 인터넷에 접속했습니다. 자, 시리얼 코드가 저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전원을 끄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소포를 찾고 있습니다. 구입 특전 이거지. 자, 유니폼을 좀 갈아입겠습니다. 오, 이상한 소포가 도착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지네. 빛이 납니다. 역시 쇼핑은 언제나 즐거워. 독특한 상의, 독특한 자방이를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갈아입어 볼게요. 갈아입기. 독특한 상의. 오, 그리고 바지도 독특한 잠방이. 그리고 주어사대 집신. 아, 저 모자 못 벗어? 아, 저 모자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일단 이렇게. 오케이. 가벼워졌어. 가벼워졌어. 자, 저는 정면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떠신가요? 한카리아스 느낌 나네요. 한카리아스 느낌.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